안녕하세요, 견우입니다. 7월 21일 디아블로4 첫 시즌 악의 종자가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난 8월 23일 게임스컴 2023에서 트레일러 영상과 함께 디아4 시즌2 피의 시즌을 공개했는데요. 10월 18일에 시작되는 시즌2의 테마는 바로 흡혈귀 뱀파이어입니다. 이번 피의 시즌 트레일러 영상에서는 새로운 타락이 퍼져서 걸신 들린 흡혈귀와 그의 영향을 받아 흉측한 모습으로 변한 모습들을 보여주었고, 영상 중간에 속공을 들고 있는 인물, 바로 흡혈귀를 쫓는 흡혈귀 사냥꾼 에리스가 등장하면서 이번 시즌2에서는 에리스와 함께 성역을 구해야 하는 내용을 암시하고 있더군요. 영상에서는 아직 공개는 되지 않았지만 흡혈귀를 이끄는 우두머리 흡혈귀 군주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악의 종자 시즌1이 종료되려면 아직 두 달 남짓 한참 남았는데 이렇게 빨리 이른 시점에 공개할 줄은 예상도 못했는데요. 세 달 동안 이어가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컨텐츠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수석 던전 디자이너 개발자 두 분의 게임 실력 때문이었을까요? 첫 시즌이라서 기대를 많이 했던 건지 몰라도 돌이키기엔 너무나도 좋지 않는 평점 그리고 민심들 때문이었는지 디아블로는 트레일러 영상과 함께 4가지의 컨텐츠와 개선사항들을 발표했는데요. 먼저 신규 컨텐츠와 5종의 엔드게임 보스 파밍입니다. 시즌2 신규 컨텐츠는 시즌1과 마찬가지로 새로운 시즌 퀘스트와 악성 신장과 비슷한 흡혈귀의 힘이라는 새로운 도전과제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시즌2에서도 시즌1의 1tier 신장, 이발사 신장과 같이 사기적인 흡혈귀의 힘과 관련된 파밍 요소가 나오는지 상당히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엔드게임에서 등장하는 우두머리 5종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5종의 우두머리를 처치하고 나면 고유 아이템과 우버 고유 아이템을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즌은 타깃 파밍의 엔드 컨텐츠가 될 것이라고 예고했는데요. 과연 디아블로의 엘리트 등급 아이템 샤코라 불리는 할리퀸 관모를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가 되는 엔드 컨텐츠더라고요. 물론 로또 당첨보다 훨씬 먹기 힘든 아이템이라서 디아블로에서는 그리 쉽게 풀어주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고유템을 선택해서 획득 가능한 타깃 파밍만큼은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두 번째 편의성 업데이트 명망 보상입니다. 시즌2부터는 정복자 포인트, 기술 포인트, 물약 충전량, 은하 소지량 업그레이드가 이전된다고 합니다. 힘들게 쌓아둔 명망 보너스와 게임 플레이 진척도가 이제 시즌과 영원 영역의 캐릭터로 한 번만 달성해도 새로운 시즌으로 이전된다고 하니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명망 포인트 하나씩 해결해야겠네요.
다음 세 번째 편의성 업데이트, 원소 저항 적용과 상태 효과 개선입니다. 지금까지 디아블로4의 원소 저항 옵션은 거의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외면받은 옵션이죠. 시즌2부터 원소 저항이 적용이 된다면 화염, 냉기, 번개, 독, 암흑 저항들을 옆 동네 친구 패스 오브 엑자일처럼 75% 정도 올리면 받는 데미지가 줄어드는 건지, 또는 아이템 옵션만으로 저항을 올리기 어려울 때 이제 저항 비약으로 저항 수치를 올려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다는 예상이 드는데요. 아무쪼록 시즌2부터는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피해 감소, 방어도 뿐만 아니라 원소 저항 옵션도 챙겨야 할 것 같네요. 이어서 취약과 제압, 극대화 피해와 같은 상태 효과도 역시 개선된다고 하는데요. 지난 시즌1 진행된 패치로 취약과 극대화 피해를 대대적으로 너프시켜 많은 유저분들이 실망을 했죠. 오래 고민하고 제작한 빌드가 직접적으로 너프돼서 더욱더 납득이 되지 않아 민심 또한 좋지 않았는데요. 구체적인 수치에 대한 내용은 따로 없었지만 이번 시즌2에서는 상태 효과 개선 사항이 떠나간 민심들을 다시 되돌릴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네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편의성 업데이트, 보석 그리고 보관함 개선입니다. 드디어 인벤토리 자리 차지에 한몫했던 보석들의 보관 방식이 재료 보관처럼 변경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관함 검색과 필터링과 같은 기능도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시즌1과는 다르게 디아4 출시 이후 유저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하면서 시즌2를 출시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게임 개선 사항들이 점차적으로 추가되는 느낌인데요. 앞으로도 계속 수많은 피드백에 대한 개선 사항들이 추가돼서 업데이트가 진행될 것 같은 예상이 들더군요. 여기까지 이번 디아4 시즌2 피의 시즌 내용과 각종 컨텐츠와 개선 사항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디아4 출시 전에 개발이 시작된 시즌1과는 다르게 이번 시즌2 피의 시즌은 디아4 출시 이후 여러 피드백을 수집하면서 개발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게임 내적 개선들이 이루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다만 시즌2 공개가 두 달이나 한참 남은 만큼 이렇다 할 큰 변화를 느낄 정도로 디테일한 컨텐츠 소개들은 없었는데요. 그래도 수치상이지만 요즘 게임 점유율과 평점만 보더라도 민심이 보일 만큼 많은 분들이 점점 지쳐가고 있는 시점에 훨씬 이르지만 좋은 소식을 접하게 돼서 개인적으로는 또 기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그럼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명망 포인트 모으러 가봐야겠네요. 즐거운 디아4 되시고요. 득템하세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